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십 년 경력의 실전 투자 베테랑 조 대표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 재영솔루텍 종목을 보겠습니다. 야, 이거 한마디로 말하면 세력의 예술적인 핸들링이 나왔다. 이렇게 저는 보여집니다. 해서 분석이 끝났습니다. 분석이 끝났는데 정말 예술적인 세력들의 핸들링. 자, 그러니까 오늘 오천백 원 찍었지만은 그 앞전에 나왔던 이 음봉 아랫꼬리 마이너스 구 점 구육 퍼센트, 여기에 정말 핵심적인 포인트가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투자경고 종목에 대한 지정 회피하기 위한 이 외인 세력들의 의도적인 이 음봉이 오늘 오천백 원이라는 역사적인 신고가를 찍을 수 있는 그 배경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지금 보세요. 오천백 원이라는 이 신고가를 찍으면서도 종가를 갖다가 사천구백칠십 원에 맞추었습니다. 이것은 어, 투자경고 종목 지정을 피하면서 상승에 대한 에너지를 갖다가 보존하려는 치밀한 계산이 깔린 움직임이 나왔다라는 겁니다. 정말 최근에 어, 삼 거래일 동안에 나왔던 이 움직임은 정말 이 역대급 세력들의 핸들링이 나왔다. 세력의 예술적인 핸들링이 나왔다 이겁니다. 그러면 답은 나왔습니다. 절대로 세력들은 단기간에 수익금을 보고 오지 않았다는 거예요. 즉, 계속해서 해먹겠다. 계속해서 끄집고 가겠다. 완전히 드러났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보세요. 오늘 그 오천백 원 터치 이후에 이 개인들이 이 오천 원 이 round figure 여기에서 무서워서 일단은 던졌을 것이고, 그리고 수익을 좀 일정 부분 뺐을 겁니다. 잘했습니다. 잘했어요. 일정 부분 수익 금액을 가져가는 거 괜찮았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 개인들이 던진 물량을 갖다가 누가 받아먹었습니까? 바로 외인들이 받아먹었어요. 자, 마이너스 구 점 구육 퍼센트 이 만들었던 외인들이 오늘 물량을 받아먹었다. 즉, 그 물량을 갖다가 진공청소기처럼 빨아들였다 이겁니다. 자, 그것은 주인이 나다. 외인들은 주인이 나다. 이걸 갖다가 지금 의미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의 이 눈과 귀를 갖다가 사로잡을 수 있는 분석과 앞으로 주가에 대한 전망에 대한 전략, 이것이 무조건 있어야 됩니다. 다 필요 없습니다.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제가 오늘 드리고자 하는 이 자료, 이것만 보시면 돼요. 다른 거 보지 마세요. 볼 필요 없어요. 아시겠죠? 자, 바로 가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을 좀 드리면서 바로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 모든 것들을 갖다가 다 여러분에게 알려드릴 건데, 자, 우리가 수익이 나는 종목에 대해서 수익 금액을 강하게 가져가는 것들, 이걸 갖다가 이십육 년도에는 꼭 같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보겠습니다. 어, 일단 이 오천 원 있지 않습니까? 오천 원을 찍었다는 것은 굉장히 의미가 있습니다. 왜? 여기에서 보십시오. 오천 원 뭐, 뭡니까? 정말 이제 세력들이 그 이상의 주가도 만들어 내겠다라는 신호탄. 선전포고입니다. 선전포고. 여기는 시작일 뿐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천 원 구간은 시작일 뿐인 거예요. 자, 투자 경고를 피한 영리한 후퇴가 이 앞전에 나왔었고 마이너스 구 점 구육 퍼센트. 그 다음에 뭡니까? 무섭게 지금 쳐 올리고 있습니다. 오늘 오천 원 위에서 종가를 만약에 형성했다면 투자 경고에서 정말 뭡니까? 좀 수급이 꼬일 수가 있었어요. 하지만 세력은 종가를 갖다가 살짝 낮추면서 규제를 갖다가 코스닥 본부의 규제를 갖다가 피했고 대신 외인에 대한 매집을 통해서 실탄을 장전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개인들은 윗꼬리 달렸다고 일단은 뭡니까? 불안하거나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 이겁니다. 지금 고수들은 다 알고 있습니다. 웃고 있습니다. 이것은요, 투경 안 걸리고 일만 원까지 가겠다는 세력의 강력한 의지가 나왔다. 이렇게 지금 보여지고 있는데 결국에 누굽니까? 삼성입니다. 삼성의 눈과 손이 될 것입니다. 검증된 기술력, 이제는 머니게임이 진행이 될 겁니다. 머니게임이. 자, 왜 그러냐면 갤럭시 에스 이십오 전 모델에 탑재된 액추에이터 기술력은 삼성도 완전히 인정을 해버렸습니다. 현재 시장의 돈은 삼성의 직접 투자 또는 지분 인수설이 터져버리면 현재 이 오천 원은 바닥인 것입니다. 바닥이에요. 그러니까 삼성이 점찍은 기술력입니다. 외인들이 상한가 근처 물량을 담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상승 그 흐름 추세에서도 계속해서 담아가잖아요. 그 이유가 뭘까요? 그들은, 그 세력들은 우리가 모르는 삼성발 특급 공시 그 일정을 어느 정도 알고 있기 때문에 계속 담아가는 것입니다. 계속 가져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가 고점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면 세력들은 목표 주가를 갖다가 일만 원까지 이미 픽스했을 겁니다. 템버거의 전설이 다시 한번 쓰여지는 것이에요. 자, 과거에 여러분들 이 이천 원 구간에서, 그렇죠? 지금 이제 오천 원까지 올라왔습니다. 그러면 이거예요. 이천 원대에서 오천 원까지 온 힘보다 지금 여기 오천 원에서 일만 원까지 가는 힘이 더 강하게 아마 형성이 될 겁니다. 왜? 매물이 없으니까. 잡을 게 없으니까. 거침없이 간다 이겁니다. 거침없이. 그냥 갈 수밖에 없다 이거예요. 진공 상태. 이걸 꼭 알고 가시면 되겠는데, 그러면 이겁니다.
지금 그 지지선에 대한 분석, 그러니까 기술적인 분석을 갖다가 해보면 현재 차트는요, 전형적인 신고가 돌파 후에 안착하는 패턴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발생한 이 윗꼬리는 매물에 대한 폭탄이 아니에요. 아니고 이 오천 원 위에서 팔고 싶어하는 개인들의 물량, 이것이 나왔고 외인들이 받아 먹었습니다. 그러면 현재 상황에서 지지선 이걸 갖다가 봐야 되는데 버텨야 되느냐? 당연히 버텨야죠. 그러면 일 차적인 강력한 지지선이 어디입니까? 사천칠백오십 원에서 사천팔백 원. 여기가 일 차적인 강력 지지선입니다. 왜 그런지 아십니까? 자, 중요합니다. 자, 메모하세요. 사천칠백오십 원에서 사천팔백 원. 여기가 일 차적인 강력 지지선. 왜 그러냐면 오늘 그 장중에 조정을 받을 때 외인이 방어한 구간이 바로 여기 구간이에요. 외인들이 이 구간을 방어했습니다. 방어. 핵심적인 구간이 되겠다. 이 가격대 위에서 움직인다는 것은 상승 추세가 훼손되지 않았다는 강력한 증거인 것입니다. 그래서 일 차적인 강력 지지선은 사천칠백오십 원과 사천팔백 원이 되겠다. 이 말씀을 좀 드리겠고, 그러면 만약에 또 주가가 세력들에 의해서 흔들기 작전이 나와서 눌린다. 이 차적인 마지노선이 어디이냐? 자, 이 차적인 마지노선 어디입니까? 바로 여기입니다. 사천오백 원. 사천오백 원. 자, 이것은 직전 돌파 시점의 고점이자 강력한 지지선입니다. 혹시라도 시장이 만약에 흔들려가지고 여기까지 사천오백 원까지 밀린다면 이것은 인생의 마지막 저가 매수, 그 기회인 것입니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자, 인생의 마지막 저가 매수 기회를 잡아서 주가가 탄력 있게 올라간다 이 말이에요. 완전히 반등해가지고 만약에 이제 올라가, 올라가면 자, 어디가 발생됩니까? 저항이 발생되겠죠. 자, 저항선에 대한 흐름을 갖다가 맥을 잡아온다면, 자, 일 차적인 저항선이 어디입니까? 오늘 바로 고점인 오천백 원입니다. 오천백 원이 일 차적인 저항선이 되겠습니다. 이거는 단순한 전고점이 아니에요. 이 가격을 갖다가 다시 거래량을 실어가지고 돌파하는 순간 위로는 매물이 아예 없는 진공 상태인 것입니다. 아시겠죠? 꼭 기억하시기 바라겠고, 그러면 이제 이 차적인 저항선이 어디에 계십니까? 중기적인 목표가 육천오백 원입니다. 육천오백 원이 중기적인 목표가에 대한 이 차 저항선이 되겠는데, 오천 원 안착 후에 슈팅이 나오면 다음 round figure인 육천 원을 넘어서서 육천오백 원까지 단숨에 도달할 수 있는 파동이 나올 것입니다. 그 구간이 육천오백 원. 아시겠죠? 여기는 이 차적인 저항선이 되겠고, 그리고 템버거의 꿈이 어딥니까? 바로 일만 원입니다. 템버거의 꿈이 일만 원이죠. 그러면 세력들이 지금 픽스해 놓은 일만 원까지 가는 흐름이 나올 거예요. 즉, 그 과정 속에서 삼성의 지분 투자, 그러한 소식이 실제로 터져버리면 그 구간부터는 새롭게 리셋입니다. 리셋. 현재 가격에 여러분들 다시 계산해야 돼요. 그러면 계산기를 엎어야 됩니다. 계산기를 엎어서 가야 돼요. 아시겠죠? 자, 지금 여러분들이 모르고 있는 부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우리 주주분들이 굉장히 모르고 있는 부분도 많고 지금 세력들의 작전 굉장히 강하게 움직이고 있다 이 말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렇게 윗꼬리가 달린다고 해가지고 불안하거나 걱정하거나 그럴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이게 바로 세력이 만들어내고 있는 강력한 추세에 대한 상승 불장이 되겠다. 이 말씀을 좀 드립니다. 그래서 제가요, 여러분들 이겁니다. 어, 여러분들 오늘 오천백 원을 찍고 사천구백칠십 원 여기에 마감이 되었지 않습니까? 이게 뭐 세력이 힘이 없어가지고 밀린 걸까요? 세력이 힘이 없어서 돈이 없어서 밀린 구간입니까? 아니면 투자 경고에 대한 이 흐름을 피하려고 일부러 조절한 걸까요? 정답은 후자인 것입니다. 세력은 돈 차고 넘쳐요. 차고 넘칩니다. 그래서 이제 외인의 매집, 외인들의 매집이 강하게 또 한 번 일어날 가능성 매우 높은 구간이 현재 구간이 되겠다. 아주 중요한 변곡점이 있기 때문에 제가 이거 드릴게요. 이 자료, 이걸 보시면 정확하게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영상에서 말하지 못한 부분들, 말하지 않은 부분들이 있습니다. 세력의 작전, 거기에 따른 특급 정보, 거기에 따른 예상되는 주가, 즉 제가 좀 전에 언급을 했던 일 차적인 저항선, 이 차적인 저항선, 그리고 템버거의 방향성, 거기에 대한 완벽한 작전과 정보, 예상되는 주가, 그 과정 속에서 세력들이 흔들어대는 구간에서 과연 어떠한 전략을 펼칠 것인가, 거기에 대한 나의 뭡니까? 대응을 어떻게 할 것인가. 이것이야말로 지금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재료 이미 다 알고 있습니다. 왜? 노출되었기 때문에. 그래서 재료에 대해서 제가 언급을 안 합니다. 다 알고 있으니까. 그렇죠? 그래서 지금은 이 수급적인 부분에서 굉장히 뭡니까? 변화가 빠르게 진행이 되고 있죠. 그렇죠? 그러니까 외인들은 이 앞전에 마이너스 구 점 구육 퍼센트 의도적인 정말 피눈물을 흘리면서 뭡니까? 마이너스 구 퍼센트를 만들어냈어요. 자, 그 피눈물을 흘렸던 그 마이너스 구 퍼센트 그걸 갖다가 여러분들 다시 잡아가는 흐름을 갖다가 만들 겁니다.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불안하거나 걱정하거나 그럴 시기가 아니라 과연 주가가 어디만큼 그리고 어떠한 방향을 보이면서 갈 것인가, 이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재영솔루텍에 대한 완벽한 이 자료 피디에프 파일, 요 파일 제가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완벽한 이 주가에 대한 보고서가 여기에 있는 거예요.
보고서가. 저 또한 증권사에서 근무했던 경험이 있기 때문에 제 지인들에게 재영솔루텍에 대한 오늘 정보, 특급 정보 다 받았습니다. 그 정보를 갖다가 요 파일 안에 넣어놨습니다. 그걸 갖다가 제가 영상에서 언급을 안 했습니다. 안 했어요. 그러니까 보세요. 보시면 됩니다. 그냥 드립니다. 무료 제공입니다. 이것이야말로 여러분이 꼭 봐야 하는 완벽한 대응과 정보, 작전에 대한 예상되는 주가. 이 보고서가 여러분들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시겠죠? 자, 지금부터 화면 상단에 제 개인 번호가 있습니다. 자, 공일공 오육팔삼 사사이일 상단의 번호로다가 자, 세 글자, 자, 보고서. 자, 보고서라고 세 글자. 지금 바로 문자 한 통 남기시면은 보고서 드릴 테니까 이거 보시고 여러분들 완벽한 수익이 극대화되는 투자를 하시기 바랍니다. 상단의 번호 보고서 세 글자 지금 바로 문자 한 통 남기시면 되겠다. 그러면 바로 즉시 드리겠다. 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자, 마지막으로 제가 추가적인 정보 더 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상한가 급등이 예상되는 종목, 이 종목을 제가 지금부터 드리겠습니다. 신청만 하시면 무료 급등주가 여러분 눈앞에 있는 것입니다. 매일매일 무료로 제공되는 추천주, 즉 증권사 출신이 추천하는 종목을 받을 수가 있는 것이고요. 그리고 증권사 출신 바로 엄청난 최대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매수가, 그 다음에 매도 타이밍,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도 제때 사고 제때 팔아야 수익이 나는 것처럼 증권사 출신이 완벽하게 매도 타이밍을 잡아드리겠습니다. 해서 증권사 출신이 바로 추천을 하는 종목들, 투자 전략과 그 다음에 매수, 매도, 완벽한 급등주에 대한 정보를 지금부터 여러분들 신청만 하시면 받을 수가 있다. 이 말씀을 드리겠는데, 아직도 혼자 사고 있습니까? 그러지 마십시오. 혼자서 투자가 실패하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정확한 정보가 없습니다. 따라서 정확한 정보가 없이 막연하게 투자를 하기 때문에 바로 수익이 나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수익에 지금 목이 마르신 분들 수익을 안겨드리겠다 해서 정부의 핵심적인 수혜업종 네 가지 중에서 핵심적인 종목을 선별해서 대장주, 바로 주도주 종목을 제가 추천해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지금부터 신청을 하시면 되겠다. 이 말씀을 좀 드리겠는데, 지금 많은 분들이 시장이 너무나도 좋다 보니까 지금 지수가 올라가다 보니까 저도 할 수 있을까? 이러한 정말 기대감도 있고 걱정도 되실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많은 분들이 주식의 주자도 모른다. 괜히 시작했다가 손해만 볼 것 같다. 바빠서 세상 돌아가는 소식도 접하기 어렵다. 그리고 전문가만 믿고 따라가도 되느냐? 이렇게 많은 질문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걱정하지 마십시오.
제가 추천하는 종목들 증권사 출신 전문가가 완벽하게 종목을 드리고 매수, 매도 타이밍을 다 알려드릴 것입니다. 상승 직전에 주도적인 테마주 실시간 포착이 되면 그 종목을 바로 알려드릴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주식이 어렵지 않아요. 굉장히 쉽습니다. 그래서 테마별 핵심 종목을 갖다가 완벽하게 분석해서 주도주 종목을 제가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지금부터 신청을 하시면 되겠는데 상단에 제 연락처가 있습니다. 자, 공일공 오육팔삼 사사이일 상단의 번호로다가 숫자 일 번 간단하게 문자 한 통 남기시면 상승 직전에 주도적인 테마주 실시간으로 포착이 되면 그 종목을 바로 전달해 드릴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주식 투자로다가 돈을 발, 어, 돈을 갖다가 벌 수밖에 없는 그러한 전략을 이미 구축했기 때문에 그 구축된 전략대로 종목을 엄, 어, 선별해서 종목을 드릴 것이고 급등 직전에 종목을 잡아야 됩니다. 그래서 직장인분들, 초보자분들 맞춤 종가 매매 매수 전략도 함께 알려드리면서 종목도 드릴 것입니다. 그래서 돈이 쏠리는 종목에 집중적으로 공략을 해서 수익을 완벽하게 올리는 그러한 전략을 갖다가 펼칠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신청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스윙, 중단기 매매, 그 다음에 단기 매매까지 완벽하게 여러분에게 종목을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부담 없이 바로 상단의 번호로다가 숫자 일 번 간단하게 문자 한 통 남기시고 종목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해서 지금부터는 무료 체험부터 먼저 경험하세요. 무료 체험을 해서 여러분에게 수익을 안겨드리겠습니다. 수익을 갖다가 경험해야지만이 알 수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완벽한 전략이 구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 여러분들을 브이아이피 무료 체험으로 모시겠습니다. 지금 바로 추천 종목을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상단의 번호 제 연락처가 있습니다. 자, 공일공 오육팔삼 사사이일 여러분들 상단에 번호로다가 숫자 일 번 이렇게 문자 한 통 남기시면 브이아이피 무료 체험으로다가 지금 바로 추천 종목을 바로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빨리 신청해서 종목을 받아보시라 이 말씀을 좀 드리겠는데, 자, 일주일 무료 체험 신청을 하십시오. 지금 많은 분들이 이렇게 신청이 완료가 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브이아이피로 모시겠습니다. 추천 종목을 통해서 여러분들 수익을 극대화하시라 이 말씀을 좀 드리겠는데, 지금 보시면 많은 분들이 실시간으로다가 급등 종목을 받기 위해서 이렇게 계속해서 신청이 완료가 되고 있다 이 말이에요. 왜? 급등주가 지금 바로 가고 있고 수익이 나고 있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계속해서 지금 신청이 완료가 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추천했던 종목들에 대한 성적 바로 이렇게 직결이 되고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추천주를 받아서 급등주를 받아서 이렇게 완벽한 수익 금액을 현재 만들어가고 있고 지금도 가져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안 받을 이유가 없습니다. 무료 추천주입니다. 경험을 해보세요. 수익을 경험해야지만이 여러분들도 이렇게 완벽한 계좌의 혁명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마이너스 계좌에서 이제 역전의 계좌로 갈 수 있는 그 발판을 갖다가 제가 만들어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부담 없이 지금 바로 신청을 하시면 여러분들도 이러한 성적표, 이러한 수익 금액을 가져갈 수 있다. 이 말씀을 좀 드리니까 여러분들 망설이지 마시고요. 지금 바로 신청하세요. 많은 분들이 지금 현재 신청이 완료가 되고 있는 현재 상황이 되겠습니다. 상단의 번호로 숫자 일 번 간단하게 문자 한 통 남기시면 무료 급등주, 상한가 급등이 예상되는 종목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누적되는 수익률을 여러분이 바로 챙길 수가 있다. 이 말씀을 좀 드리니까 우리 시청자분들 그리고 구독자분들 바로 모십니다. 브이아이피 무료 체험으로다가 지금 바로 신청하시면 무료 급등주, 상한가 급등이 예상되는 추천 종목을 받을 수가 있다. 이 말씀을 좀 드리니까 많은 분들이 지금 현재 이렇게 신청하고 있지 않습니까? 숫자 일 번입니다. 간단하게 숫자 일 번 문자 한 통 남기시고 무료 급등주, 상한가 급등이 예상되는 종목을 꼭 받아보시라. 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지금부터 긴급하게 강력 추천주 종목을 드리겠습니다. 바이오 황제주가 될 이 종목, 지금 가격적인 메리트가 있습니다. 단돈 천 원대 바이오 황제주가 될 이 종목을 제가 강하게 추천드리겠는데 그냥 일반적인 추천이 아니라 강력 추천이 되겠다. 왜 그러냐면 지금 가지고 있는 모멘텀이나 그리고 투자에 대한 매력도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이 종목 지금 현재 외국인들이 쓸어 담고 있습니다. 외국인들이 이백만 주 이상의 대량 매집이 터진 종목이 바로 이 종목인데 여러분들 이 종목 제가 모멘텀 그리고 이 종목에 대한 특성을 갖다가 정확하게 정보를 제가 드리고 매수 타점 그리고 어디에서 팔 것인가 매도 타점 완벽하게 제가 정보 제가 드릴 거니까 이번 시간을 토대로다가 여러분들 완벽한 바이오 황제주 종목을 여러분 계좌에 담아간다면 아주 좋은 결과가 나올 것이다. 이렇게 지금 전망이 되고 있는데 그러면 이 종목에 대한 모멘텀이 무엇인가 한번 보겠습니다. 구체적으로 보겠습니다. 이거는 완전히 지금 우리가 놓치면 안 되는 종목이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구독자분들에게 강하게 추천드리는 이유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상승에 대한 모멘텀을 봤을 때 무엇이 있냐면 세계 두 번째로다가 신약 개발에 성공했어요. 그러면서 국내 백 퍼센트 독점을 갖다가 유치했습니다. 어마무시한 성과가 나오고 있는데 이것은 앞으로 이 종목이 강력한 시장에 대한 급등 시그널이 나왔다. 이렇게 지금 분석이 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백조 원대 분야에 대한 원천 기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여기 부분에 대한 특허권을 선점했습니다. 그러면 앞으로 이제 이 특허권을 가지고 글로벌적인 시장에 진출하기 때문에 완벽한 매출과 영업이익이 발생할 수밖에 없고요. 세 번째, 기존 생산 능력의 열 배에 달하는 그 증설을 갖다가 확장하고 있는 이 종목.
완벽한 모멘텀이 붙었기 때문에 외인들이 최근에 이백만 주 이상 대량 매집이 터진 이 종목 절대로 놓치면 안 되기 때문에 강력한 이 바이오 황제주가 튀어나올 가능성 매우 높고 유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런데 가격적인 메리트가 있기 때문에 지금 상황에서 접근하면 아주 좋은 결과, 아주 좋은 수익률을 가져갈 수 있는 그러한 흐름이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어떻습니까? 이 앞전에 알테오젠의 후속주가 나왔다, 이러한 시장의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초대형 바이오 황제주였던 알테오젠, 그 후속주가 나왔다라는 건데, 알테오젠은 삼만 원대에서 사십만 원까지 어마무시한 천 퍼센트 이상의 급등이 나왔는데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제가 오늘 추천드리는 강력 추천주 종목도 완벽한 알테오젠의 후속주로 지금 현재 평가되고 있는 엄청난 모멘텀이 있는 종목이 되겠다, 이 말씀을 좀 드리겠고, 그리고 스물다섯 배 날라간 박셀바이오 종목 아시죠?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스물다섯 배가 폭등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박셀바이오를 능가할 수 있는 종목이 바로 제가 오늘 드리고자 하는 바이오 황제주 강력한 추천주가 되겠다, 이 말씀을 좀 드리겠는데, 해서 이제는요 우리가 백조 원대에 대한 백조 원에 대한 메가톤급 재료 가지고 있는 이 종목을 놓치면 안 됩니다. 이러한 상승 모멘텀이 있고 그 다음에 백조 원에 대한 메가톤급 재료가 지금 함께 포착이 되어 있고 함께 지금 장착이 되어 있는 이 종목 절대로 놓치면 안 되는데, 그러면 이 종목 제가 강력 추천, 어, 추천을 갖다가 드리고 있는 상황에서 백조 원대 메가톤급 재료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지금 완전히 이 종목은 단돈 일천 원대에서 철저하게 숨겨져 있는 상황에서 외인들의 매집이 나왔고, 그리고 제가 더욱더 말씀을 좀 드리면 거두절미하게 오늘의 종목, 제가 오늘 추천드리는 강력 추천주는 전세계 이십조 원대 규모의 신약을 갖다가 두 번째로 개발을 했어요. 따라서 국내 백 퍼센트 독점은 물론이고 세계 시장을 잠식하고 있는 놀라운 사건이 지금 현재 벌어지고 있다, 이 말입니다. 따라서 전 세계 수억 명의 환자가 있고 매년 급증하고 있지만 정말 변변한 효과를 내지 못했던, 못하던 기존 치료제의 단점을 갖다가 완전히 획기적으로 보완하는 놀라운 성과로 인해서 무려 이십 개가 넘는 글로벌 특허를 갖다가 단숨에 획득해버렸습니다. 따라서 더욱더 놀라운 것은 세계 백조 원대 초대형 분야에서 원천 기술에 대한 특허권을 갖다가 선점을 하면서 전 세계 제약바이오 시장을 완전히 발칵 뒤집어 놨습니다. 따라서 지금 현재 늘어나고 있는 수요에 대응하기 위해서 현재 생산 능력의 열 배에 달하는 엄청난 규모의 공장을 갖다가 증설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엄청난 겁니다. 자, 그래서 이거는 이 동사의 원천 기술이 얼마나 강력한 것인지 보여주고 있는 아주 명백한 재료가 지금 현재 시장의 그 모습을 드러냈다 이겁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종목을 우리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에게 강하게 추천드리는 이유인 것입니다. 여기에서 글로벌 시장을 갖다가 장악하기 위해서 관련법도 시행이 되면서 이제 정부의 지원까지 등에 업고 백조 원대 세계 시장 잠식을 위한 파격적인 성장만 남아있는 이 종목, 이 종목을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 강하게 추천드립니다. 따라서 지금 현재 상황은 강력한 바닥권 돌파를 위한 에너지 응축 과정에 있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 이 상황에서 순간 망설이다가 이 종목을 놓치면 저점 공략 기회도 없이 그냥 날아갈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죠. 정말 조마조마한 기, 어, 그러한 종목이 되겠는데 서둘러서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을 갖다가 물량부터 빨리 잡아두시면 아주 좋은 결과, 여러분이 이 종목을 통해서 수익이 극대화될 가능성이 있다, 이 말씀을 좀 드리면서 오늘의 종목 바로 제가 오픈하겠습니다. 이 종목에 대한 차트 제가 보여드릴 건데 바로 여러분들 이 종목입니다. 이 종목이 지금 바로 천 원대 바이오 히든 종목, 바이오 황제주 종목이 되겠는데 이거를 제가 여러분에게 강력하게, 아주 강하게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 세력들이 바닥에서 계속해서 매집 활동을 이루어냈던, 즉 세력이 관리했던 차트가 되겠다. 보시면 세력들이 계속해서 이 바닥권에서 박스피에서 매집을 하면서 계속해서 관리했던 그러한 흔적이 나오는데, 그런 상황에서 지금 현재 다시 한번 최근에 저점을 올리고 있습니다. 저점을 갖다가 이제 서서히 올리고 있는 이 종목, 지금도 천 원대에서 움직이고 있는 이 종목, 완전히 가격적인 메리트가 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서둘러서 물량부터 확보해야 되고, 최근에 바닥권에서 나오지 않았던 거래량이 붙고 있습니다. 거래 대금이 붙고 있다는 것은 조만간에 이 종목이 시장에서 강력한 상승을 아마도 만들어낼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지금 전망이 되고 있기 때문에 메이저 수급 지금 급등에 대한 초입 구간에 있기 때문에 이 종목을 빨리 공략을 해야지만이 여러분이 아주 좋은 결과, 아주 좋은 수익률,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다, 이 말씀을 좀 드리면서 천 원대 바이오 황제주가 될 이 종목을, 이 종목 제가 여러분에게 강하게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이 종목 놓치면 절대로 안 됩니다. 아시겠죠? 지금 메이저 세력의 수급이 붙고 있기 때문에 지금이 이 급등에 대한 초입 구간이 되겠습니다. 이 구간에서 이 종목을 잡느냐 아니면 놓치느냐, 이것이 올 한 해 주식 농사에 대한 완벽한 분수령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언상을 좀 높여서 여러분에게 알려드리고 있는데, 그러면 이 종목 어떻게 받느냐 이겁니다. 제가 이 종목을요 여러분에게 바로 드릴 건데 단돈 천 원대 황제주 종목을 제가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제부터 여러분께서 지금 보시는 화면에서 제 개인 번호가 있습니다. 제 연락처 보시면 자 공일공 오육팔삼 사사이일, 여러분들 이 종, 이 번호, 이 번호로다가 딱 두 글자입니다. 황제. 자, 황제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 남기시면 제가 바로 단돈 천 원대 바이오 황제주가 될 이 종목을 바로 드리겠다. 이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다시 한번 어, 연락처 알려드릴게요. 자, 공일공 오육팔삼 사사이일 이 번호, 이 번호 제 개인 번호로다가 여러분들께서 황제, 황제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 남기시면 단돈 천 원대 바이오 황제주 종목, 이 종목을 제가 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지금 가지고 있는 이 모멘텀, 엄청난 시장의 기대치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외인들 메이저 수급이 들어오기 전에 여러분들께서 먼저 이 번호, 제 번호 공일공 오육팔삼 사사이일 이 번호로다가 황제 두 글자 문자 한 통, 문자 한 통 남기시면 제가 바로 드릴 거니까 문자 바로 지금 남기시고 이 종목, 종목부터 확인하시고요. 그리고 정보, 매수가, 매도가, 완벽한 정보, 매수 타점, 매매 전략을 드릴 거니까 이 번호로다가 황제 두 글자 지금 바로 문자 한 통 남기시고 빠르게 종목을 확인하시고 서둘러서 물량부터 확보하시기 바랍니다.